소굴 2층이 거점일 때 방어팀이 여기를 강화하고 가젯을 설치하죠. 공격팀은 벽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버티컬해서 가젯을 파괴하면 좋겠죠. 그리고 방어팀이 여기 책상 뒤 혹은 여기 구석에 많이 숨어 있어서 들어갈 때 위험한데 버티컬 모두 알아보죠. 북쪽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아요. 북쪽 1층에 있는 요 문을 들어오면 침상 복도로 이어지죠. 쭉 직진해서 들어오면은 의료실이 보여요. 의료실에서 맨 오른쪽에 있는 심장 포스터라고 할게요. 위를 열어주면 아까 봤던 벽이 보이죠? 방어팀이 가젯을 설치했기 때문에 여기를 열고 파괴해주면 벽 여는 게 쉬워요. 그 다음에 빨간색 의료 가방 위쪽 라인을 쭉 열어주면 아까 봤던 그 국자리, 책상 뒤에 국자리가 좀 보이죠? 방어팀이 보통 이렇게 막 숨어가지고 들어오는 공격팀을 저지하려고 하니까 여기를 탕탕탕탕 열어주고 견제를 해주면 좋아요. 공격팀이 외벽을 열더라도 방어팀이 여기에 서서 외벽을 견제하면 들어오기가 어렵죠. 여기에 미라 거울을 올리거나 방어팀이 여기서 이제 버티고 있다면 공격하기가 쉽지 않죠. 아래쪽도 버티컬 해주면 좋아요. 방금 외벽 버티컬 끝난 의료실에서 응접실로 나가게 되면 미사일 있는 방이죠. 미사일 있는 방으로 나가게 되면 여기 기본캠이 있는 자리에서 쭉 남쪽 방향으로 열어주면 좋아요. 아까 봤던 방어팀 버티는 라인이 쭉 보이죠. 큰 문, 그 다음에 이제 뭐 미라 거울 자리, 외벽 보는 자리 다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쭉 열어주면서 방어팀을 견제해주면 방어팀이 여기서 더 이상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공격팀이 상황실을 먹고 들어오는 게 쉬워지고 외벽을 열고 설치각이 바로 나오죠. 종종 공격팀이 2층 R6실로 들어오려고 하기도 해요. 보통 외벽을 잘 못 열거나 외벽을 열지 않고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여기 총기가 많은 저장실 쪽에 있는 벽을 열려고 하죠. 그 벽을 열 때도 뭐 밑에 가젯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방어팀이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들어오는 문, 그리고 벽이 열리더라도 이렇게 굉장히 까다롭게 견제하기 때문에 이 라인을 다 뚫어주면 좋아요. 아까 버티컬 인원이 북쪽 문을 열고 의료실을 들어갔죠. 바로 직진하지 말고 살짝 틀어서 여기 소프트 벽 열어주고 들어가면 1층 상황실이 보여요. 여기에 빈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빈 프로젝트 위를 모두 이렇게 약간 디귿자 모양으로 열어주면 아까 봤던 위에 올라가서 견제하고 있는 방어팀 충분히 볼 수 있겠죠. 여기 이제 판 뒤에 숨어서 들어오는 문을 보고 있는 방어팀도 충분히 견제 가능하기 때문에 빈 프로젝트 디귿자로 열어주면 좋고, 아까 봤던 저장실, 총기가 많았던 저장실 벽을 열기 위해서 방어 가젯을 파괴하려고 여기 시계 위에 천장을 열어주면 좋습니다. 바로 저장실 벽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래서 가젯 파괴해주고 벽 열라고 하면 됩니다. 약간 번외로 여기 판 뒤 말고 여기 벽 쪽에 붙어서 이 문으로 혹은 벽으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하려고 이렇게 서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벽에 있는 방어팀도 견제해주면 좋기 때문에 1층 상황실에서 이 시계 문을 지나면은 침상이 나옵니다. 침상이 이렇게 있죠. 침상에 기둥이 하나 이렇게 스피커 달린 기둥이 있는데 그 기둥 위를 열어주면 방어팀이 여기 서서 공격팀을 견제하고 있을 때 견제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풍풍풍 때려주면은 숨어서 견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도 열어주면 좋아요. 소굴 지하가 거점일 때 공격팀이 이 연구실로 들어와서 여기 책상 뒤에 설치하는 게 좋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에 라인을 버티컬 해주면 좋은데 지하는 1선, 2선, 3선 요 개념을 가져갈게요. 자, 1선은 문이 있는 요 1선 라인. 왜냐면 방어팀이 보통 여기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라인을 밀어내주면 좋고, 그 다음에 2선 라인, 2선 라인에서 방어팀이 공격팀을 이렇게 견제를 하기 때문에 2선 라인도 밀어내주면 좋고, 자, 마지막으로 3선 라인, 여기 3선 라인이죠. 3선 라인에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각을 밀어내지 않으면은 공격팀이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1선, 2선, 3선 라인을 버티컬 한다는 개념으로 들어가죠. 소굴 동쪽에서 1층으로 경비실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고요. 들어가자마자 요 라인을 바로 밀어주면 아까 봤던 1선 라인이 보여요. 이렇게 경비실 처음에 보이는 요 바닥 라인을 쫙 일자로 벽까지 열어서 이렇게 열어주면 아까 아래서 봤던 방어팀 방어 위치 1선 라인 전부 다 보이죠? 쭉 가다가 여기 문 뒤에서 움직이고 있는 방어팀까지 잘 보입니다. 지하 유동 물질에서 여기 들어오고 있는 공격팀을 견제하는 방어팀을 위에서 버티컬로 밀어낼 수 있고, 똑같은 1선 라인 쭉 방어팀 밀어낼 수 있겠죠. 만약에 방어팀이 요 1선 라인에 있지 않고 0선 라인 탈의실에서 이렇게 견제를 하고 있다면 요것도 버티컬로 밀어낼 수 있어요. 0선 라인은 간단합니다. 1선 라인에서 요 빔 프로젝트 아래쪽 책상 요거를 쫙 열어주면 아래쪽에 0선 라인 기둥이나 벽 뒤에서 방어하고 있는 방어팀이 보이겠죠. 이렇게 해서 팀의 브리핑을 받고 탈의실 0선 라인쯤에 팀이 있다 하면은 1선 라인 뚫다가 0선 라인 도와주는 게 좋아요. 문으로 나오면 여기 미사일방 응접실이 있었죠. 들어와서 여기 책상 옆에 요 라인만 딱 뚫어주면 좋아요. 이렇게 책상 옆 라인만 버티컬 해주면 아까 봤던 2선 라인 자리가 바로바로 보이죠. 2선 라인에 있는 방어팀 견제해주고, 요 아래쪽 2선 라인을 견제해 주는 것도 좋아요. 아까 유독물질, 초록색 유독물질이 있었고 이제 보라색 유독물질이 있죠. 방어팀이 여기 책상 뒤에 있거나 여기 딱 벽 뒤에 숨어서 여기 들어오려고 하는 공격팀을 견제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같이 열어줘서 2선 라인을 쭉 밀어내주면 좋아요. 여기 2선 라인 밀어냈으니 2선 라인으로 도망갔을 거고, 여기 벽 뒤에서 들어오는 공격팀, 책상 뒤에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할 수 있기 때문에 2선 라인까지 쭉 밀어내주는 버티컬 좋겠죠. 자, 1선도 밀렸고 여기 있는 2선 라인도 쭉 밀렸죠. 그러면은 방어팀이 3선 라인으로 빠집니다. 3선 라인에서 들어오는 공격팀 견제하고 이쪽 3선 라인에서도 들어오는 공격팀 견제하겠죠. 여기도 똑같이 밀어내주면 좋아요. 2선 라인 끝나고 3선 라인 밀면 좋겠죠. 해치 위주로 공략하면 좋은데 당연히 해치를 열어서 3선 라인을 견제해주면 가장 좋고, 그게 아니더라도 해치 주변에 버티컬, 그리고 쭉 라인을 가다가 요 기둥 아래쪽에 버티컬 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이렇게 해치 주변과 기둥 버티컬 해주면 3선 라인에서 버티고 있는 방어팀 충분히 견제 가능하고, 기둥 아래도 이렇게 열어주면 아까 봤던 3선 문에 있던 3선 라인도 깔끔하게 보이죠. 방어팀을 이렇게 견제해주면 C4를 던지려고 하거나 가젯을 던지려고 할 때 방해하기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설치팀이 들어와서 설치하면 좋아요. 지하 뒷푸시로 공격팀이 들어갈 때는 보통 여기 부속 연구실 책상이 있는데 들어와서 설치를 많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1선 라인, 문이 있는 곳이 2선 라인, 그 뒤가 또 3선 라인이에요. 똑같이 1선, 2선, 3선을 밀어내는 걸로 생각해보죠. 일단 지하 여과 시설에서 방어팀이 계단을 이렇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거기를 버티컬해서 밀어내주면 좋고, 책상 뒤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밀어내주면 좋겠죠. 서쪽에서 버티컬이 들어가 주면서 1층 사격장 출구를 지나서 여기 무기관리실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무기고로 쭉 들어왔을 때 여기 헤드셋이 있고 탄창이 있는 부속품 라인이 쭉 있습니다. 검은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라인을 쭉 뚫어주면 아까 여과시설 계단 아래쪽에서 버티고 있던 방어팀이 보이겠죠. 여기서 견제해주고 혹시 여기에 가젯이 설치돼 있으면 빠르게 파괴해주면서 1선 라인 클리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책상 뒤에 1선 똑같은 라인도 같이 밀어내주면 좋겠죠. 방어팀이 버티컬 때문에 무서워서 계단에서 요렇게 내려오는 공격팀을 방해하려고 여기에 홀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창문을 꼭 이용해야 하는 점 주의하세요. 다음은 2선 라인입니다. 요 문 라인이 2선 라인이죠. 당연히 해치를 열어서 견제를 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해치를 못 열더라도 그 해치 옆과 그 라인을 쭉 따라서 열어주면 좋아요. 2선 라인 문 쪽에 있는 방어팀 버티컬로 충분히 견제 가능하고, 반대쪽에 있는 문에 있는 방어팀도 충분히 견제 가능하죠. 이렇게 2선 라인으로 열어주면 버티컬 좋아요. 2선까지 이렇게 해서 밀어냈으면 3선에서 견제 받고 있다는 브리핑 듣고 여기 응접실로 나오면 됩니다. 미사일방 있죠, 미사일방. 여기 해치를 열어주면 가장 좋은데 그게 아니더라도 아까 봤던 여기 기둥 아래쪽을 열어주면 여기 3선 라인, 똑같은 3선 라인이죠. 여기도 견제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3선 라인까지 견제해주고 설치팀이 설치를 해주면 좋겠죠. 소굴 1층 무기관리실과 무기고 거점을 많이 갑니다. 기본적으로 벽을 열어주고 해치를 열어줘서 여기에 설치하면 좋아요. 2층 상황실, 보통 2층 거점 공격할 때 들어가는 곳이죠. 여기 들어가는 문 아래를 열어주면 강화된 벽에 가젯이 붙어있는 거를 파괴하기 좋아요. 여기 아까 봤던 벽이죠. 보통 여기에 강화를 하고 설치를 하기 때문에 위에서 버티컬 해서 열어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문에 방어 가젯이 여러 개 설치돼 있을 텐데 그것도 요 문 라인을 따라서 쭉 가서 구멍 아래쪽을 열어주면 방어팀 가젯이 보이겠죠. 그 다음에 해치를 열어서 여기 문에 있는 방어팀을 견제해주면 당연히 좋겠고, 이 문에서도 조금 잘 나올 수 있으니까 바로 옆에 여기 책상 아래쪽을 열어주고 여기서 버티고 있는 방어팀을 견제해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여기 상황실에서 나가는 문, 큰 문 아래쪽을 열어주면 이쪽 문에서 보고 있는 방어팀도 견제가 가능해요. 자, 다시 얘기해서 해치를 열어주고 그 위에 버티컬을 해주면 무기고에서 들어오는 문에 서 있는 방어팀 견제할 수 있고, 여기 응접실, 미사일 있는 방, 이 문에서 버티고 있는 방어팀을 버티컬로 견제해주면 우리 팀이 들어가기 편하겠죠. 이렇게 버티컬 해주고 나서 해치를 열고 드랍해서 설치하면 됩니다.